Hi. 오늘은 감튀, 치즈스틱, 그리고 콜라. 짜잔. 얼마 전에 제가 졸업 페스티벌을 갔다 왔거든요. 거기서 받은 거예요. 먼저 이거 치즈스틱. 엥? 너무 식어서 안 늘어나나 봐. 근데 그래도 맥도날드 거보다 맛있어요. 제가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요. 바로바로 독감. 제가 얼마 전에 코로나 걸렸다가 나은 거 알죠? 근데 그게 다 낫고 지난주에 또 제가 A형 독감에 걸렸어요. 그때 같이 친구들이랑 축구를 봤거든요. 술 마시면서 봐가지고 술집에서 다 같이 이제 16강 결정전이어가지고 얼마나 신났어요, 그때. 전 국민이 다 신났지. 그래가지고 골 넣으면 다 같이 막 이러고 뛰고 막 이러니까 재밌었거든요. 근데 거기서 같이 놀았던 친구들이 다 아픈 거예요. 내가 아픈 그 시기에. 그래서 하나 둘 이제 병원에 가봤는데 A형 독감이라고 하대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 뒤에 약속도 있고 해가지고 옮기면 안 되니까 혹시 몰라서 검사를 했는데 A형 독감이래요. 요즘 A형 독감이 유행이래요. 그리고 독감이 엄청 심하다고 했는데 솔직히 겪을 때까지는 그렇게 심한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좀 써왔어요. 만약에 이런 비슷한 증상이 있다 그러면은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한번 해보세요. 먼저 제가 갔다 오고 1일차 때 열나갖고 춥고 약간 이랬어요. 아, 이상하다 하고 친구들하고 얘기하고 있는데 독감이라고 하니까 저도 가서 검사를 받았죠. 목은 계속 아팠는데 찬바람을 맞으면 약간 더 약간 칼칼한 느낌이었어요. 콧물, 가래, 발열, 오한, 두통, 어지러움, 몸살.
이렇게. 근데 또 타미플루는 한 번 먹기 시작하면은 5일치를 다 먹어야 된대요. 그게 아니면 뭐 내성이 생긴다고 하나? 그 약 먹느라 좀 고생했어요. 아침 저녁으로 12시간 간격으로 먹어야 되거든요. 이때 약 먹고 자면 열이 잠깐 떨어졌다가 계속 또 열 오르고 이게 반복이어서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그 전날에 자는데 땀 났다가 열 좀 다시 올랐다가 추웠다가 또 땀 났다가 땀 안 났다가 열 올랐다 열 내렸다가 코 막혔다가 코 뚫리면서 숨 쉬면 목이 아프고 잘못 누우면 코랑 목 막혀서 또 숨 안 쉬어지고 또 어떻게 해서 잘 숨 쉬면 또 목이 아프고 이렇게 난리가 난 거예요. 근데 코로나랑 느낌은 아예 달랐어요. 너무 약간 저는 두통이랑 어지럼증이 진짜 심했어요. 저녁에 속이 안 좋아서 두유 하나만 먹고 타미플루 먹었거든요. 근데 타미플루 꼭 밥 먹고 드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이게 타미플루 부작용이라고 처음에 생각을 안 했는데 아파서 여러 가지 찾아보다 보니까 약 부작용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날만 그랬어요. 밥 제대로 안 먹은 날만. 그때 어땠냐면은 자꾸 잠이 깨요. 근데 이게 그냥 그렇게 깨는 느낌이 아니라 뭔가 시달려서 깨지는 느낌? 그리고 눈을 떴는데 창문에 여기 커튼에 아무것도 없는데 갑자기 누가 얼굴이 막 이렇게 보이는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그게 너무 무서워서 스탠드를 켰어요. 아, 뭐지? 하고 누워서 이렇게 있는데 너무 어지러운 거예요. 그리고 이제 자려고 누우면은 몸이 이렇게 붕 뜨는 느낌이 나요. 그리고 심장이 너무 두근거리고 여기 가슴이 너무 이렇게 압박받는 느낌? 그래가지고 아, 이건 이상하다. 그리고 이렇게 누워있는데 온몸에 자꾸 진동이 오는 느낌이 나는 거예요. 아침에 진짜 꾸역꾸역 뭐라도 먹고, 왜냐면 거의 빈속에 먹어서 그런 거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으니까 밥을 좀 열심히 먹고 약을 먹어봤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가슴 답답함 말고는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날까지도 계속 어지럽고 눈에 초점도 안 잡히고 속 울렁거리고, 코로나 때 기침을 진짜 많이 안 했거든요. 그래서 독감이 오히려 기침을 더 많이 했고, 증상 자체는 아픔의 정도는 저는 비슷했는데 독감이 더 오래 갔고, 타미플루 부작용, 제 예상이지만 타미플루 부작용 때문에 좀 고생을 했죠. 너무 힘들었어요.
다들 예방접종 하고 좀 따뜻하게 잘 지내셔가지고 안 아프셨으면 좋겠어요. 아, 이게 연속으로 아프니까 너무 힘들어요. 근데 이거 감튀 왜 이렇게 많죠? 작은 거 샀는데. 그만 먹고 싶은데. 맛있다. <laughs> 맛있다. 그리고 제 손톱 왜 빨갛게요? 왜냐면 졸업 페스티벌 드레스 코드가 빨강 초록이었어요. 그렇다고요. 조금만 담아달라 그럴걸. 다들 감자튀김을 좋아하시나요? 좀 나눠드리려고요. 이렇게 양이 많을까? 어우, 뻑뻑해. 아우, 뻑뻑해. 맛있다. <laughs> 야미. 오케이. 얼마 안 남았어. 롯데리아.
네? 맛이 이상한데? 맛이 이상한데? 내가 이상한가 지금? 여러분은 뭐 먹을 때 이건 진짜 맛있음. 이건 맛없음. 오케이, 12개만 더 먹으면 돼. 그때 댓글 쓰셨던 분 보고 계세요? 만족하시나요? 마지막 3개. 다 먹었다. 잘 먹었습니다. 다음 먹방은 아마 마라탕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 먹었다. 잘 먹었습니다. 덕분에 오랜만에 감자튀김을 또 원 없이 먹었네요. 당분간 감자튀김은 안 먹도록 하겠습니다.